만약에 인생이라는 게임에 치트키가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오늘 소개해드릴 책 역행자가 바로 그 치트키를 알려주겠다고 하는데요. 그 핵심 전략을 한번 제대로 펼쳐보겠습니다.
자, 이 책은요, 시작부터가 아주 도발적입니다. 뭐라고 하냐면 세상 사람들 중 95%는 그냥 정해진 길을 따라가는 순리자로 산다는 거예요. 그리고 단 5%만이 의도적으로 그 흐름을 거슬러서 진짜 자유를 얻는 역행자가 된다는 거죠. 정말 딱 게임 속세상 같지 않나요?
근데 재밌는 건 이 전략을 만든 저자도 처음부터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. 스스로를 오타쿠, 흙수저, 게임 중독자라고 불렀대요. 와, 인생 목표가 공장에 취직해서 게임만 하는 거였다고 고백할 정도였으니 말 다 했죠. 진짜 완전 최하위 레벨에서 게임을 시작한 거예요.
그런데 어느 날 깨달은 거죠? 어, 잠깐만. 게임에 공략집이 있잖아? 그럼 인생이라는 이 거대한 게임에도 분명 이기는 전략, 일종의 치트키가 있지 않을까 하고 말이죠. 그리고 바로 그 공략법을 찾아내서 아주 체계적인 7단계 모델로 정리해냅니다.
자, 그럼 이제부터 그 공략집을 한번 열어볼까요? 첫 번째 파트는 뭐냐면 우리 내면의 소프트웨어를 싹 갈아엎는 거예요. 리부팅하는 거죠. 이걸 하려면요, 가장 먼저 제일 큰 장애물부터 없애야 합니다.
그게 바로 뭐냐? 자의식이라는 녀석입니다. 이게 원래는 나를 보호하려고 있는 방어막 같은 건데 너무 두꺼워지면요, 오히려 성장을 딱 막아버려요. 예를 들어서 나보다 잘난 사람 보면 에이, 쟤는 운이 좋았겠지 하고 깎아내리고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하면 아, 그거 다 아는 소리야 하면서 밀어내는 거죠. 그러니까 성장의 문을 자기 손으로 쾅 닫아버리는 셈이에요.
그럼 이 자아의식은 어떻게 해체할 수 있을까요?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 3단계입니다. 자, 첫째, 누군가를 보고 질투나 짜증이 확 올라올 때 그 감정을 딱 알아차리는 거예요. 둘째, 아, 이 감정이 사실은 내가 부족해서 느끼는 거구나 하고 쿨하게 인정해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제일 중요한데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오케이, 그럼 나는 이제 뭘 해야 저 사람처럼 될 수 있지? 하는 구체적인 계획으로 확 바꿔버리는 거죠.
자, 이렇게 자의식이라는 바이러스를 싹 제거했어요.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네, 새로운 운영체제, 즉 OS를 설치해야죠. 그게 바로 정체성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행동은 결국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믿는 그 정체성을 따라가게 되어 있거든요.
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열심히 해야지 하는 의지력에 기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대신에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될 수밖에 없도록 아예 환경을 설계해버리는 거죠. 책을 읽어서 성공한 사람들 생각을 내 머리에 복사 붙여넣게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나 이거 할 거야 하고 다 말해서 도망갈 구멍을 막아버리고 내가 닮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그냥 내 몸을 던져 넣는 겁니다.
자, 정체성까지 세팅했어요. 다음 단계는 좀 더 깊이 들어갑니다. 바로 우리 DNA에 아주 오래전부터 새겨진 버그, 유전자 오작동을 고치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우리 뇌가 아직도 수만 년 전 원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처럼 안전한 현대사회에서는 완전 엉뚱한 <laughs> 결정을 내리게 만드는 거죠.
어떤 것들이 있냐는요. 예를 들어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무슨 죽을 것처럼 두려워한다거나 10,000원 잃는 걸 10만 원 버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한다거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루 종일 신경 쓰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이 옛날에는 우리를 살아남게 해줬을지 몰라도 지금은 그냥 우리의 발목을 꽉 잡고 있는 족쇄나 다름없습니다.
자, 이렇게 내면을 리부팅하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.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숫자 하나로 딱 요약할 수 있어요.
바로 이 전략입니다. 이게 뭐냐? 2년 동안 매일 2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거예요. 오, 2년이나 싶죠? 근데 이게 그냥 지식 쌓는 게 아니에요. 우리 뇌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걸 글로 정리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잖아요? 그럼 뇌 속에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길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. 말 그대로 뇌의 성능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거죠. 성공하는 사고방식을 자동으로 탑재하게 만드는 뇌 근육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헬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해서 내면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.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그렇죠. 새로 깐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진짜 현실 세계라는 게임을 플레이해야죠.
이때부턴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. 마치 오목 고수처럼요. 하수들은 어때요? 당장 눈앞에 돌 하나 막는데 급급하죠. 근데 고수들은 지금 당장은 아무 의미 없어 보이는 곳에 툭 돌 하나를 놔요. 이게 나중에 승리를 결정짓는 한 수가 되거든요. 우리가 지금 당장 재미있는 넷플릭스나 게임 대신에 독서나 운동을 선택하는 거. 이게 바로 미래의 승리를 위해 미리 돌을 깔아두는 것과 똑같습니다. 이런 선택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에는 누구도 이길 수 없는 나만의 길을 만드는 거죠.
그렇다고 해서 뭐 한 분야에서 세계 1등이 되어야 한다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대신에 여러 가지 쓸모 있는 타이탄의 도구들을 배워서 나만의 조합을 만드는 거예요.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내가 글을 좀 설득력 있게 잘 써요. 여기에 온라인 마케팅을 좀 배우고 간단한 영상 편집 기술까지 딱 익혔다고 쳐보세요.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잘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? 거의 없겠죠? 그럼 나는 순식간에 아무도 대체할 수 없는 아주 희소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.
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익힌 타이탄의 도구들은요, 결국 돈을 버는 가장 근본적인 원리를 실현하기 위한 거예요. 돈이라는 게 뭐 별거 있나요? 결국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면 받는 대가입니다. 아주 간단해요. 누군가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. 이 둘 중 하나만 제대로 할 수 있어도 돈은 정말 신기하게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드디어 마지막 7단계입니다. 바로 역행자의 쳇바퀴에 올라타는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실패는 게임 오버가 아니라는 겁니다.
오히려 역행자에게 실패는요, 다음 레벨로 가기 위한 아주 귀중한 데이터일 뿐이에요. 실패했다? 아, 그럼 뭐가 문제였지? 분석하고, 아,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. 보완하고, 그리고 다시 도전하는 거죠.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캐릭터가 레벨업 하듯이 우리는 점점 더 강해지고 인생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도도 한 단계씩 쭉쭉 올라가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플레이하는 이 새로운 게임의 최종 목표는 대체 뭘까요?
그게 뭐 돈 많이 벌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노는 삶? 아니요. 이 책에서 말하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요, 바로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에 있다고 말합니다. 내가 스스로 어려운 퀘스트를 정하고 그걸 하나씩 깨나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그 성취감과 즐거움, 그것이야말로 이 게임의 진짜 최종 보상이라는 거죠.
자, 오늘 이렇게 인생이라는 게임의 공략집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남은 질문은 딱 하나겠죠. 정해진 대로면 움직이는 게임 속 NPC로 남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이 게임의 주인공이 되어서 여러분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직접 써 내려가시겠습니까?